나는 누구인가에서 나는 네트워커이다 할 때 진짜 네트워크 리더, 진짜 네트워크 리더는 어떤 리더인가? 네트워크 리더는 떠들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경험한 사람이다. 그래서 정보에 전달하는, 먼저 경험할 기회를 주는 건 누군가 집단, 커뮤니티, 아니면 사회, 지인, 또 SNS에서 만나는 관심 분야가 같은 사람들, 겹치는 사람들에게 회사의 정보를 알려준다, 제품의 정보를 알려준다, 아니면 체험의 정보를 알려준다, 제품을 먼저 써본다, 아이디를 먼저 갖는다. 그게 가장 찐 네트워크 리더의 첫 번째 조건이고, 그렇다면 그게 이게 비즈니스가 소비가 자산이 되었는데 그 소비가 자산이, 소비 자산이 나의 기회, 나의 자금, 그리고 나의 동력이 될 수 있으면 그 기회를 내가 알아보는 과정, 그리고 먼저 알고 또 이거에 대한 의심의 단계를 거쳐서 다음에 호기심에서 믿음에서 확신으로, 그 확신을 믿고 행동에 옮긴 사람. 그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진짜 네트워크 리더는 그런 과정 속에서 수모를 겪고 고통을 감내하고 시행착오를 먼저 겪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첫 번째, 두 번째 네트워커들은 잘합니다. 그리고 나는 인맥이 많아, 아는 사람이 많아, 그리고 그 과거의 사회적 포지션이 그걸로 인해서 내 사업이 될 거야 생각하다가 한 번의 거절, 한 번의 수모, 그리고 감당해내지 못한 주변의 이웃들의 아니면 아는 사람들의 반대와 비난, 이런 것들을 못 이겨내는 거죠. 그런데 그걸 이겨내면서 시행착오를 겪고 그 겪은 과정들을 브이로그하고 기록에 남기고 그리고 성찰의 시간을 갖고 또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개발하고 학습하면서 아, 요렇게 하니까 그걸 이겨낼 수 있는가 해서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시도와 도전을 통해서 자신감이 생기고 그때 확고한 신념이 생기면서 그게 확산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초보자도 아니면은 과정 중에 있는 지속경영, 아니면 낙오 직전의 사람, 힘들고 어려운 사람, 지금 고민하는 사람, 방황하는 사람, 새롭게 해보려면 restart 하는 사람, 리뉴얼 하는 사람, 아니게 되면 new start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거를 매뉴얼로 전문성 있게 시스템화하는 게, 그래서 경험을 바탕으로, 성과를 바탕으로 교육 시스템을 만든 사람, 요 네 가지 여건을 갖추면은 네트워크 인문학에서 말하는 네트워크 진짜 찐 리더라는 겁니다.